안녕하세요. 아이디어녀입니다. 아이디어녀가 오늘 준비한 영상은 박스 개봉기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박스는 제가 이제 손으로 이것저것 하는 걸 참 좋아하는데 그런 저를 위한 박스인 것 같아요. 그래서 아마 많이들 보셨을 것 같아요. 제가 요즘에 십자수를 하면서 관심을 가지게 됐던 것 중에 하나가 조금 더 예쁜 자수를 두는 바로 보석 십자수를 한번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 제가 주문을 한 거는 액자와 세트로 구성되어 있는 제품이에요. 그래서 이렇게 보시면 액자 3개, 3개의 제품을 준비를 했어요. 그래서 액자 3개와 그리고 크리스탈 십자수, 크리스탈 십자수로 이렇게 간단한 사용 방법 설명서들이 나와 있고요. 저는 좀 작은 사이즈를 주문을 했어요. 아마 20에 20이었나? 20에 20이었던 것 같은데, 그래서 이렇게 3개의 그림을 주문을 했고요. 일단 박스를 좀 치우고 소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크리스탈 십자수이고요. 아마 많이들 보셨을 거예요. 십자수와 비슷하지만 조금 더 예쁘게 사용을 하는 그런 십자수입니다. 이렇게 해서 보여드리면 짠! 이렇게 해서 저는 여기가 뒤가 넓은 제품으로 왔네요. 이게 보니까 5개인가 6개를 할 수 있는 제품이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이게 고딕 글루랑 그 다음에 핀셋이랑 그 다음에 트레이, 이게 트레이 앞에 뚫려 있는 거 제품으로 해서 이렇게 해서 구성이 왔고요. 그리고 이 비즈를 보관할 수 있는 지퍼백도 넉넉하게 왔습니다. 그리고 제가 주문한 그림은 첫 번째는 요거예요. 약간 좀 몽환적인 그런 느낌이라서 너무 예쁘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요 제품으로 해서 약간 캔버스처럼 이렇게 왔습니다. 그래서 첫 번째 그림은 이거고요. 그리고 오늘 아예 다 박스를 뜯어볼 예정이에요. 그리고 두 번째는 약간 제가 좋아하는 그림들이 그때그때 조금씩 틀려지는데 요즘에 이제 조금 많이 마음이 가는 그림들은 이렇게 약간 몽환적인 그런 그림들이 많이 마음에 가고 있어요. 그래서 이제 두 번째는 풍경인데요. 역시 구성품은 똑같이 들어있고요. 구성품은 이렇게 펜 하나, 그리고 핀셋, 그 다음에 고체 풀, 고체 본드라고 그러나요? 그래서 요거랑 트레이, 그 다음에 역시나 지퍼백이 들어있고요. 그리고 이렇게 사각으로 되어 있어요. 사각 크리스탈로 해서 이렇게 들어있고요. 그리고 요거는 풍경이에요. 그래서 풍경으로 요런 그림이 완성이 됩니다. 약간 몽환적으로 분위기가 제가 좋아하는 분위기를 간단하게 보여드렸고요. 저는 작은 그림으로 시켰어요. 사실 이게 가장 작은 그림이었는데 저는 일반 실로 하는 자수는 해봤는데 보석 십자수는 처음이에요. 그래서 조금 작은 게 더 쉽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서 작은 그림으로 주문을 했어요. 그래서 요거는 요런 그림, 정원이죠. 정원 그림으로 해서 이렇게 해서 주문을 했습니다. 역시나 구성품 들어있고요. 그 다음에 비즈, 그 다음에 보관할 수 있는 지퍼백 해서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고요. 일단은 어떤 거부터 할까 조금 고민이 되기는 하는데 더 마음에 가는 그 제품으로 한번 그림으로 먼저 시작을 해서 하는 과정을 좀 차근차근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그러면 안녕.